JTBC가 뽑은 헤드라인은 김건희 특검팀이 도이치 검사 한문혁을 업무에서 배제했습니다. 이종호 술자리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내란 특검은 한덕수 전 총리에게 내란 중요 임무 종사 혐의를 추가해 공소장을 변경했습니다. 건진법사가 법정에서 김건희 씨에게 명품 가방과 목걸이를 전달했다 고 증언을 번복했습니다. 특검이 건진법사의 법사폰에 담긴 검경 간부 인사 청탁 정황 수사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아세안 정상회의 참석차 말레이시아에 도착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중 양국에 먼저 양보하라 고 압박하며 경주 빅딜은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은 대미 현금 투자 비중이 막판 쟁점입니다. 타결돼도 외환시장 부담은 우려됩니다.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에서 일본과 동일한 권한을 목표로 의미 있는 진전이 있었습니다. 부동산 대책을 두고 여야 공방이 치열합니다. 민주당은 장동혁 의원 전수조사에 응하라 고했습니다. 경주 공장 질식 사고로 보호구 미착용 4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충북 음성 화학업체에서는 닷새 만에 또 초산 비닐 누출 사고가 났습니다. 오늘 밤부터 기온이 뚝 떨어져 초겨울 추위가 찾아옵니다. 경기 강원엔 올가을 첫 한파특보가 내려졌습니다. 국립중앙박물관이 개관 80년 만에 처음으로 연 500만 관람객을 돌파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3주기를 맞아 외국인 유가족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캐나다가 트럼프 관세 비판 광고를 내자 트럼프는 협상 중단, 10% 추가 관세로 보복했습니다. 스포츠 소식입니다. LG가 박해민의 호수비 1호 홈런에 힘입어 한국 시리즈 1차전에서 한화에 승리했습니다. 배우 류승용 씨는 뉴스룸 인터뷰에서 나의 원동력은 여보, 아빠라는 한마디라고 밝혔습니다.